다음 한자는 돌석입니다. 그래, 아주 옛날에는 이 돌석이 그래, 이렇게 표현됐다 합니다. 그래, 뭐 예를 들자면 구석기 시대 같을 때 이제 돌을 떼어내거나 깨뜨려서 만든 뗀석기 같은 데 보면은 이렇게 날카로운 부분이 있는데, 그래, 그것을 표현했다 합니다. 그래, 그러다가 이제 후 들어올수록 이렇게 이제 네모, 네모 같은 어떤 형태가 더해져서 그래서 이제 지금의 돌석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시골이나 아니면 산에 가면은 흔히 볼 수 있는 거 돌석. 자, 돌 들어가는 나무는 뭘까요? 어, 그래, 요거는, 어, 그래, 돌을 가지고 뭐를 만드는 사람은 석공, 석공, 장인공 써서. 그러면 이제, 어, 나무와 돌은 뭐라 할까요? 어, 만약에 소나무와 대나무는 소나무 송, 어, 그 다음에 대죽 해가지고 송죽 하면 됩니다. 그러면 나무와 돌은 그래, 나무 목을 써가지고 목석 하면 됩니다. 그런데 요 나무와 돌, 이 목석은 비유적으로 한 번씩 쓰이겠습니다. 사람이 인정이나 감정이 아주 둔할 때 그때 아, 그 사람 목석 같다 이렇게 말하기, 말하기도 하겠습니다. 또는 이제 어떤 걸 만드는데 거기에 이제 여기 돌이 재료로 쓰이면 이제 어, 그때 이거 이제 석재라고 하겠습니다. 그래, 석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그래, 토목, 건축, 조각 따위의 재료로 쓰이는 돌, 석재. 그래, 석재 여기 제목 요때 요거는 이제 요 재 되겠습니다. 요, 요 석재. 어. 그 다음에 또 이제 망부석도 있겠습니다. 발할망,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이거 이제, 어, 지아비부 돌석. 그래서 남편을 바라, 남편을 기다리다가, 그래, 돌이 된 어떤, 그래, 부인과 관련하여서, 그래, 망부석, 그래, 남편을 기다리다가 된 돌. 그래, 신라, 신라의 박재상하고, 그래, 박재상 부인하고 그에 관계된 그런 전설에서 나온 말이라고, 말인 것 같습니다. 망부석. 그 다음에 또 이제 이 돌석에는, 어, 섬석, 이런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곡식을 세는 단위에서 이제 한 섬, 두 섬, 석섬, 넉섬 이렇게 할 때, 그래, 어, 섬석, 그래, 한 섬, 두 석 할 때 섬석. 그러니까 한 섬은 그래, 열 마리라고 한다 합니다. 열 말. 그래, 열 말을 한 섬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제 만석이다, 만석군이다. 그래, 아, 곡식 만, 일만석, 일만 섬을 그래, 어, 생, 생산해낼 수 있는 그런 토지를 가진 아주 큰 부자를 그래, 만석군이라 한다 합니다. 그래, 만석군. 자, 그리고 또 이제 돌석이 들어가는 사자성어의 대표적인 것은 일석이조가 있겠습니다. 일석이조. 그래, 돌 한 개를 던지는, 돌 한 개 던지는데 새 두 마리를 잡았을 때 일석이조. 그래, 한 번 뭐를 해가지고, 어, 그래, 예, 두 가지 이득을 얻을 때 그게 이제 일석이조라고 한다 합니다. 자, 그럼 돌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